아멘. 오늘도 하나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톨스토이의 작품 중에요, 세 가지 의문이라는 그 단편 소설이 있고, 그 책의 내용은 이래요. 왕이 생각할 때에 정말 어느 때가 가장 좋은지, 어느 사람이 가장 중요한지, 어느 일이 가장 어, 또 중요한지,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뭐 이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이 세 가지 의문을 어, 가지고 있었던 왕이 있어요. 뭐 뭐라고요? 어느 때가 가장 소중한 때, 어느 때가 가장 어, 어, 중요한 때인가? 또 어떤 사람이 가장 중요한 사람인가? 또 뭐라고요? 어떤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인가? 이 세 가지에 대한 의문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신하들에게, 박사들에게, 나라 안에 있는 여러 지성, 지성인들에게 이 세 가지 의문에 대한 답을 좀 주라. 그래도 시원하게 또 정말 어, 이렇게 마음에 합당하게 여기는 그런 답을 얻지 못해요. 무슨 세 가지요?
어떤 때가 가장 중요한지,
왜, 왜? 어떤 때가 가장 좋을 때인지, 어떤 사람이 가장 중요한지, 어떤 일이 가장 중요한지, 그 시원하게 정말 아 맞다라고 할 만한 그런 답을 얻지 못해서 고민 고민하고 알아보다가요, 시골에서 농사 짓고 있는 소위 은자라고 하는 사람들 속에서 여러 가지 지혜로운 말을 해주는 사람을 찾아가서 물어봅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일이 가장 중요한지.
<clears throat> 내가 이 세 가지 의문을 도대체 풀 수가 없으니 궁금하다. 누구한테 다 물어봐도 마음에 합당할 만한 좋은 답을 안 해주니 궁금해서 찾아왔다. 가장 중요한 때가 언제고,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구고, 가장 중요한 일이 뭐인지를 좀 나한테 알려달라. 그랬더니 아무 대꾸도 없이 밭만 갑니다. 밭을 갈고 있는 그때에 갑자기 숲속에서 피투성이인 청년 한 사람이 왕에게 나오는데요. 이 왕이 옷을 찢어가지고 성, 청년의 상처를 싸매주고 또 정성껏 어, 간호를 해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 청년은 왕에게 원한이 많은 사람인데 상처를 싸매주고 정성껏 치료해주는 그것으로 통해서 이 청년의 마음이 변해가지고, 이전에는 내가 왕을 원망하면서 마음에 불만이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왕의 그 사랑을 받고 변해서 앞으로는 왕을 위해서 충성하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나서도 이 은자가 왕에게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으니까 또 재촉을 합니다. 도대체 이 세 가지 의문에 대한 답을 좀 해달라. 그랬더니 이 은자가 말합니다. 이미 지금 현장에서 답이 이루어졌다. 이미 지금 왕은 그것을 확인하고 보셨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한 거란 말이죠. 뭐죠? 지금 바로 이 순간 그 청년을 싸매주고 정성껏 치료해주고 그 사람에게 있어서 소중한 사람이고 또 그 일이 소중한 일이었다. 지금이 그 일이 그 사람이 중요한 일이었다라고 답을 해줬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특별히 지금 오늘 말씀에 보니까 때가 다 됐고 뭐 이런 말씀이 있고요. 속히 오리라 라는 말씀도 있고 그래요. 때가 가까우니라 십 절에 그랬고 십이 절에 속히 오리라, 이 때를 지금 얘기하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 때가 가장, 말하자면 때가 중요해요. 때가. 뭐 버스 지나간데 뭐 손 든다라는 말도 있지만 버스가 올 때 오기 전에 손 들어야지 지나가서 손 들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심판이 결정되고 상이 결정되고 벌이 결정되어 있는데 그때서 아 정말 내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상 받을 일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 소용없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말하려고 하는 그, 그거예요. 그래서 미리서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않고 예언의 말씀을 열어서 보게 하고 들려주는데 뭘 말하는 거예요? 행한 대로 갚아주니까 기회 놓치지 말고 지금 잘 행해서 상 받을 준비를 해라라는 거 아니겠어요? 상이 결정돼 버렸어요. 이후에 우리가 뭐 경기를 보다가도 무슨 어, 이 룰을 어, 어, 범했니, 말하자면 반칙을 했니 해가지고 시비가 있어도요, 한번 결정되면 어진간하면 번복이 안 되잖아요. 상도 이 사람이 일 등, 이 사람이 이 등 결정하고 이 사람은 벌, 이렇게 결정이 되면 번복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 결정되기 이전에 행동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것이 때예요. 그것이 기회예요. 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어떤 장소에, 어떤 좀 강가에 깊은 강변에 은밀한 그 강에 유별나게 여러 지역에서도 거기에 죽은 사람이 많아요. 자살하는 사람이 많아요. 한 사람이 그래서 이 자살을 어떻게 막아볼까 하고서 그 강으로 가는 길목 입구에다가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라고 팻말을 써놨어요. 그래서 그리로 가던 사람들이, 자살하겠다고 그리로 가던 사람들이 그 팻말을 보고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돌이켜서 그 팻말이 있는 이후부터 자살률이 떨어졌다는 거 아니겠어요? 죽는 사람들이 없어졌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어느 날 한 사람이 또 죽었어요.
그 사람은 들어갈 때는 그 팻말을 못 봤어요. 그래서 들어가가지고 고민하다가 에이 내가 살아야지 죽으면 되겠느냐 하고서 나왔는데 나와서 그 팻말을 본 거예요. 한 번 더 생각해보라. 그리고 가서 죽었다는 거 아니겠어요? 뭐지요? 들어갈 때 봤으면 살았을 텐데 나올 때 봐가지고 결국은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때, 이 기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냥 천천히 나중에 다음에 이렇게 미루다가는 그 인생은 완전히 상과 벌이 결정된 다음에 어떤 행동을 한다 한들 그것은 바꿔줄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여러분 지금은 연말이고 결산의 때니까 지금 이 본문이 딱 설교하기 좋은 그런 본문이어서 선택을 했는데요. 여러분 금년 한 해 살아오면서 내가 노력하고 애쓰는 것만큼 모아졌습니까? 이루어졌습니까? 그런 분들도 있거니와 그렇지 못한 분들도 있겠죠. 모아지기는커녕 오히려 까먹는 그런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성경에서는 분명코 더 모아지고 또 발전하고 나아지기를 기대하는 그런 말씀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있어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받잖아요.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열심히 사업을 해가지고 다섯 달란트를 남겨요. 두 달란트 받은 사람도 열심히 사업을 해가지고 두 달란트를 남겨요. 그런데 그들은 잘했다, 충성된 종아 칭찬을 듣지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우리 주인이 야단칠까 봐서 이거 본전 까먹고 손해보면 또 어떻게 하냐 해서 그것을 땅에 묻어놨다가 그대로 갖다 줘요. 아마도 손해보지 않고 그거 갖다 주는 거 칭찬드리리라는 기대를 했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종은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망받아요. 아니 본전 까먹지 않고 맡겨준 거 그대로 갖다 줬는데 왜 욕을 먹지요? 야단을 맞지요? 그러니까 이 치리하는 자들에게 돈을 관리하는 은행에 맡겨가지고 이자라도 맡겼으면 이자라도 더 불려서 갖다 줘야 될 텐데 그렇지 않은, 않은 것 때문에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망을 먹어요. 이자, 이자를 불리는 것은 자기가 노력하는 것도 아니고 손해날 맞으면 그런, 어, 이유도 없고, 우리 이자에, 이자가 적게 불어나면 적게 부르, 부르, 부르는 경우는 있겠지만 뭐 이율에 따라서 손해나지는 않고 얼마라도 부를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한 달란트 받은 데다가 이자 플러스 해가지고 갖다 주면 잘했다 칭찬해 줄 것인데 그거 하지 못했다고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 책망받는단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정말 신앙의 성주, 성장도 변화도 또는 삶 속에서 좀 더 어떻게 나아지는 어떤 그런 부분도 결코 우리가 수고하고 애써서 그것을 이루려고 더 발전하려고 더 얻으려고 성장하려고 애쓰는 것이 필요하지, 되는 대로 아무렇게나 살아가는 그 모습은 결코 성경의 정신이 아니고 하나님이 인간에게 기대하는 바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좀 더 모아가고 성장하고 성숙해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제 연말이 돼가지고 한 해를 돌아볼 때에 대부분 모으기는커녕 더 적자나고 더 못해지는 그런 삶의 경우도 있을 터인데, 특별히 물질에도 그렇지만 우리가 신앙에도 한번 돌아봐서 내 신앙이 좀 더 나아졌는지 발전했는지, 아니면 내 신앙이 좀 더 퇴보하고 못해졌는지, 아니면 제자리 걸음인지, 우리가 이것들을 좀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좀 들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십 절에 보니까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이제 때가 가까울 때는 두루마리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는 것은 마음껏 선포하고 가르치라, 그런 말이 되겠죠. 이, 어, 봉함하다, 이 밀봉하고 봉하다라는 것은 하타움이라는 그런 단어인데요. 다니엘서에서는 이것을 밀봉하라고 그랬어요. 밀봉하라. 다니엘서에서는 밀봉하라. 그런데 이제 요한계시록에 오면 그것을 오픈하라, 열어라, 밀봉하지 말아라. 왜요? 이제 마지막 때니까, 마지막 때니까, 어, 그리고 마지막 때에 예언의 말씀을 인봉해가지고 구원의 길도 영생의 길도 알려주지도 않고 선포되지도 않았다가 그들이 결산 때에 심판을 받으면 누구 책임입니까? 그거는 하나님의 책임인 것이죠. 알려주지도 않고 모르고 인봉해둔 상태로 있다가 그것 가지고 결국은 심판을 당한다면 그건 하나님의 책임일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마지막에는 다 오픈을 하고 인봉하지 말고 열려, 열으라는 거예요. 그 열으라는 예언의 말씀에는 구원의 길이, 영생의 길이 뭐 다 상급받을 길이 다 알려주고 어, 그 기록되어 있고 선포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거는 하나님의 책임이 아니고 우리의 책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봉에 오늘 말씀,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고 열어두라는 거예요. 인봉하지 말라. 이제 열어두라. 열어두고 많이 알리고 선포해라. 뭡니까? 행하면 상, 상급이 있다. 행한 대로 상급을 받는다라는 것을 다 선포하고 알리라는 거잖아요.
그런 이 하타움이라는 밀봉하다라는 그런 의미는 아주 그 다른 사람이 못 보게 그것을 감추는 의미도 있지만 원래 더 의미는 시간이 지나도록 더, 더 지나가더라도 손상되지 않고 보존되기를 바라는, 보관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또 더 커요. 어쨌든 이 마지막 때에는 그 말씀을 인봉하지 말고 알려주라. 때가 가까웠다 그래요. 그러니까 때가 가까웠는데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는 것은 이제 그 말씀에 따라서, 기준에 따라서, 정한 바에 따라서 벌도 받고 심판을 받을 것이니까 그것을 선포하고 알려서 상받을 자를 상받게 하고 또 벌받을 자를 벌받게 하는, 그렇게 알려주는 것, 그것을 들려주는 것이 필요했기 때문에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고 그래요. 그런데 십일 절 보십시다. 십일 절 보니까 자, 그대로 두라는 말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죠. 불의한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더러운 자는 더러운 대로 그대로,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그대로 두라는 거잖아요. 그대로 두라라는 것은 아주 냉정한 그런 말이기도 해요. 어쩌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냉정하실까? 그대로 둔다는 것은 상받을 자는 결정되고 벌받을 자는 결정됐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대로 두라. 그러니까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그 모습 그대로 지금 놔둬라. 불의한 자나 더러운 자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영생 얻을 길로 인도하라고 하는 것이 맞을 텐데, 이제는 다 때가 결정돼 있고 심판이 결산이 결정돼 있는 지금에는 돌이킬 수 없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대로 상받을 자는 결정됐다. 멸망받을 자도 결정됐다. 그대로 놔둬라. 이 기회가 이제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때, 회개의 때, 기회의 때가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서론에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대로 두라는 것은 이제 이미 결정되어 버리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속히 오리라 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좀 줄 상이 내게 있어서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그래요. 줄 상이 있대요. 여러분, 우리 상급 바라보면서 사실 믿음 생활 하는 거잖아요. 천국의 유업을 얻을 자, 뭐 이런 영생에 대한 또 뭐 전도하고 봉사하고 모든 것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주실 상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데 그 상이 또 결정되어서 행한 대로 갚아준다.
속히 온다라는 것은 뭐 이제 재림이 임박했고 결산의 때가 임박했다는 거잖아요. 우리 한 달 있으면 결산의 때, 이제 우리 교회적으로는 이제 다음 주 다음 주 지나면 또 우리 공동회 재직에 우리 당의 운영회는 모여가지고 이렇게 뭐 다 할 때인데, 그렇죠. 이제 이 결산의 때가 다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그대로 두고 이제 그 결과에 따라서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갚아준다. 그래요? 각 사람에게 상급도 벌도 각 사람이 받아요. 우리 부모들이 자식들을 그렇게 끔찍이 사랑해가지고 생명까지도 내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을 부모들이 가져서 그 믿음이 좋은 그 부모들일지라도 자녀의 영혼 구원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각 사람이 아무리 부모가 믿음 생활을 잘했어도 자녀들이 믿지 않으면 헛것이라는 그런 얘기예요. 각 사람이 받는다. 말씀을 준비하다가 제가 또 뭐 자랑 삼아서, 여러분 제가 마을 목회가 답이다 출판하고 <clears throat> 책, 책을 내는 그, 그 소개에 우리 장로 신문에 이제 소개가 됐어요. 이, 이 책 냈으니 소개를 좀 해달라. 이렇게 이제, 어, 비교적, 비교적 크게 나와요. 보통 책, 책 하면은 몇 줄, 이게 삼분의 일 정도 안 나오는데 기사가 크게 나, 나왔더라고요. 뭐 잘 내줬네. 그렇게 봤더니 이 책에 대해서 이 너무너무 책의 내용을 우리 신문에, 장로 신문에 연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연재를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연재가 시작되어지는데요. 제가 우리 교회 얘기나 마을 목회 얘기를 늘 합니다만은 비교적 우리 교회가 또 마을 목회가 어, 여러분의 담임 목사가 외부에서 밖에서는 좋은, 비교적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에 목회를 제대로 하는 그런 교회로 소문이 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우리 교회가 아무리 좋은 교회로 소문이 났어도요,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 교인이고 공동체 속에 속했어도요, 교회 때문에 더불어서 상을 받는 게 아니고 여러분 각자가 믿음의 삶을 잘 할 때 상을 받는다는 그런 말이에요. 교회 기대지 말고 부모들 기대지 말고 믿음 좋은 옆에 친구 기대지 말고 각자가 선을 행하면서 하나님 앞에 상받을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구원하기 위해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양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서, 마귀를 무찌르기 위해서, 뭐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이유의 목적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또 하나의 목적은 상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 성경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그 상을 무한히 많은 상을 가지고 있지만 아무나 받은 게 아니고 오늘 말씀대로 행한 대로 갚아주는데 어떤 행함을 말할까요? 어떤 행함을 말할까요? 오늘 십오 절 그 밑에 내려가서 그 말씀을 한번 살펴보고 나누겠습니다. 십오 절 봅시다. 십오 절 시작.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성 밖에 있대요. 벌, 벌 받는 거고 지옥에 가는 거고 그런 거잖아요. 성 밖에. 그럼 우리는 상 받고 성 안에 영혼의 구원에 하나님의 나라에 있으려면 반대로 하는 거잖아요. 이것들하고 반대로. 이게 바로 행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이거는 벌받은 자들이고 상하고 무관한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행한 대로 상을 주신다고 했을 때 우리의 행할 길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거룩하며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거짓말하지 않고 정직하게 사는 그 모습, 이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함을 보시고 상 주시는 조건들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상 주시, 상 받아야지요. 여러 가지 상이 많이 있습니다. 계시록 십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을 주신대요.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고, 계시록 이 장 십 절에 보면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주님 앞에 충성하는 자들이에요. 충성도 죽도록 충성하는 자들. 적당히 대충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은 결코 충성의 상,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수 없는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오 절을 보니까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주실 것이고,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에 보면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는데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들에게 줄 것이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보니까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해요.
읽어드린 말씀만 뿐이 아니고 신약의 다른 많은 성경 또 구약의 많은 구약 성경에서도 상을 주시는 그런 얘기가 많이 있는즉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풍성한 상을 예비하시고 주시기를 기다리시는데 그 행위가 어떠하느냐에 따라서 상을 받을 수도 있고 못 받을 수도 있고, 못 받는 것까지는 그렇다 치더라도 벌을 받는 그런 결산을 하게 될 터이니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마음입니까? 그런데 때가 가까웠다, 임박한 그 때를 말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므로 오늘 지금 우리들이 말씀을 듣는 순간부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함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고는 결코 상을 받을 수 없다고 성경이 말한 바, 상을 안 받은 것은 좋은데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벌을 받는 게 문제라는 것을 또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에이, 그 같은 거 상 안 받고 말어. 안 받을 수도 있죠. 근데 그것이 제로 상태인 게 아니고 벌을 받는 데까지 이르기 때문에 우리는 상 받기를 힘쓰고 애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다시 한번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이것하고 반대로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정직히 행하고 생명을 살리고 말씀대로 살면 성 안에 있으리라. 성 안에 있는 자들, 그들이 상 받는 자들이에요. 오늘 내가 변하지 않는 모습으로 사는 것은 아까도 불의해도 그대로 두라, 악해도 그대로 두라, 거룩해도 그대로 두라, 변하지 않는 그런 삶의 상태에서는, 그대로 있는 그 상태로서는 완전히 심판이 결정되어 버리는 그런 상황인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요, 좀 내가 벌로 굳어지지 않고 상으로 굳어지는 그런 삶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은 때가 가까웠다고 합니다. 때. 전도서 삼 장에 보면 때를 말하죠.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면 넘어뜨릴 때가 있고, 또 다리 차다가 기울일 때도 있고, 아무튼 이 때가 굉장히 뭡니까? 이, 이, 어, 반대적으로 예, 비교해서 그냥 그 수많은 때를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 인생도, 우리 인생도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죽을 때 그 마지막 순간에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결산으로 인하여서 상과 벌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행하며 살아가서 상급을 받고 영광 있는 그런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